깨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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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예! 얘들아 살려줘. 야! 후! 후! 야! 빙빙이는! 야, 빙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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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만 해봐. 그냥 내 손에 그냥 확 막 그냥. 으쌰. 빙빙이 못 봤나, 빙빙이. 높은 곳에 찾아봐야겠고. 높은 곳에서 찾아봐. 높은 곳에서 찾아봐도, 낮은 곳에서 찾아봐도, 어디 있는 거야? 야! 빙! 빙! 이! 음, 음. 벙커를 한번 들. 마, 내 손에 보이기만 해봐. 나, 마, 아, 너는 보이기만 해봐, 마. 마, 그냥 너는 그냥 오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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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마, 그냥. 응? 응? 어이, 바다에 타먹는다. 자, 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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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마. 오호호. 빙빙이 못 봤나? 아, 빙빙이 안에 있습니다. 이스, 어쩌고 저쩌고가. 야, 나와, 나와. 나오기만 해봐. 이씨, 어쩌고 저쩌고가 그 안에 있는데. 하! 빙빙이! 여기 있습니다. 이야! 이야! 지금 불렀는데 지금 말 대답도 안 하고 지금. 아! 얘네 곤장 오천 대부터 피, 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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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네, 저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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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입니다. 네. 동영상을 찍으면서 조회수가 제일 많이 나온 피카츄, 피카츄 저입니다. 네. 네, 네, 네. 저기, 예! 으악. 호호, 오호, 오호라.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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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그럴 순 없다. 들어간다. 다이빙. 어, 호요, 호야. 호짜. 야. 호호. 축하. 어, 빙빙아, 빙빙아. 자, 화장하러 들어가겠습니다. 부드러운 거 화장할 저도 모르겠습니다. 호야. 오, 호야, 호야. 하하하. 헤헤. 돌덩이는 치우고. 자, 묻었습니다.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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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자, 여기, 에헤. 자, 여기서 찍으면 되겠습니다. 에헤도, 에헤도. 아직 살아있어. 이. 오, 오요. 오, 저기 저 사람, 저기 지내는 게 저기 떨어졌네요. 엠 똥똥 뉴스입니다. 한 길 가던 삼십 대 남성, 대 남성이 숨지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아니, 숨질 것 같은 지금 부 중대 상황이 왔습니다. 음, 음! 에, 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지? 뉴스 찍는 것 같은데? 야, 이 기자! 나와! 나와! 어, 갑자기 왜, 어디가 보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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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쩌고 저쩌고. 어, 다시 됐다. 오, 가자, 가자. 아니, 아니, 아니. 야, 이 기자! 저기요! 야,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이거 주인이 없으니까. 오, 네, 여기 있습니다. 이제 길거리 그건 이미 설명했잖아. 그건 이미 내가 설명했습니다. 저는 이십 대 남성, 이 삼십 대 남성을 칼, 이 칼로 살, 살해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현장 목격 사건으로 가보죠.
자, 음성 변조하겠습니다. 아니, 작게. 누가, 누가, 누구? 자꾸 저를 찔, 누가 자꾸 칼불 내갖고 저를 찔렀지, 찔러갖고, 여기, 그치, 일로 오라고, 그래서, 그런데, 어, 풀렸다, 풀렸다. 자, 카메라 좀 닦을게요. 자, 그렇다면 같은 부상자는 없네요. 같은 부상자는 있습니다. 리나야! 저기. 음흠. <laughs> 부상자 여기 있군. 어, 머리를 다치셨다고 들, 들었는데 안 다쳤지? 여기 뭐가 다친 자국이 있는데 눈으로 보임, 보면 보이는데 카메라로 하면 안 보이나 봅니다. 자, 심한 자국 없네요. 심한 자국 없습니다. 머리가 그냥 피가 났을 뿐. 자세히 보면 없네요. 없네. 음. 아이고, 안 시켜 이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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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봅시다. 자, 오늘 뉴스는 끝입니다. 뾰리뾰리. 예헤이. 예! 너 지금 뭘 하자는 거야 지금? 응. 지금 하자는 거야 지금? 지금 두 명이나 지금 다쳐놓고 지금 군인이 돼서 지금. 응. 손들어, 손들어. 오호, 그래도 산을 쭉 하는 대형 이피지로. 왜, 왜 안 타져? 뭐지? 아까 전에 뭐 구르르 그런 소리가 났는데. 뭐지? 오, 지진이다! 오, 지진이다! 오, 지진이다!